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 아주대, 건국대, 한국항공대 네 개의 학교에 편입에 최종 합격하여 현재 서울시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를 포함해 다섯 개의 대학교에 최종 합격했고 현재 건국대학교에 재학 중인 임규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 편입학원에서 육 개월간 수강하여 편입에 성공해 현재 연세대학교 언더우드 국제학부에 재학 중인 최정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단국대학교, 국민대학교 네 개 학교에 최종 합격하여 현재 한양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김진혁입니다. 저는 수능에서 국어 영어를 사 등급 맞아서 더 이상은 학벌에 미련을 두지 않고 열심히 해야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전공 자체가 너무 저와 맞지 않았고 입학 당시의 다짐과는 다르게 학벌에 대한 아쉬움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로 인해 학업은 뒤로 미룬 채 아까운 시간만 보내며 이 학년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방황하던 중 편입으로 명문대학교에 진학한 친형의 조언을 토대로 편입에 대해 관심을 가졌고 해커스 편입의 설명회에 참석하여 수능과 다르게 영어 하나만 시험 보는 편입 쉬운 구두에 대해 알게 되어 편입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전적대학교를 경제적인 사정으로 더 이상 다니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자공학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한국에서 전공 공부를 하고 싶은 생각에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방에서 대학교를 이 학년까지 다닌 후 군대를 갔는데 군 복무 중에 친구들의 편입 성공을 보면서 제대 후 나도 편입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해외에서 생활하면서 이방인으로서 큰 벽에 부딪힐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대학 졸업을 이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취업이라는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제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 한국 대학교에서 공부하면서 꿈과 기회를 잡기 위해 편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해커스 편입학원의 장점은 담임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학원에 들어왔을 때 각 반마다 담임 선생님들이 있고 종례를 하길래 이런 게 왜 필요한 거지라는 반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들 항상 끝까지 친절하시고 종례 때 해주시는 편입 관련 조언이 실제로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선생님들과 많이 친하지 않고 말도 거의 안 해봤지만 가끔 하는 인사 정도만으로도 나중에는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실제 고사장에 오셔서 응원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색해서 일부러 인사도 안 한 적도 많은데 속으로는 항상 모든 분들에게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홍창희 교수님의 관리와 담임 선생님 제도가 편입에 합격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먼저 홍창희 교수님의 관리 시스템은 그 어느 학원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교수님과 상담을 하면서 아, 교수님께서는 정말 학생들 한 명 한 명 다 세세하게 챙겨주시기 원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꼼꼼하게 학생 개인에 맞는 학습법과 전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의 끊임없는 관심과 상담은 동기부여는 물론 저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보다 더 나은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언제 찾아가도 항상 진지하게 함께 고민해 주시고 그동안의 경험으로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구한석 교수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교수님께서 보여주신 수업에 대한 열정과 학생들에 대한 관심은 오랜 공부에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학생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는 내용이 어렵고 복잡한 질문을 배경 지식을 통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습니다.
저는 수학 교수님들이 기억에 가장 많이 남고 그중 홍창희 교수님과 임태성 교수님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홍창희 교수님께서는 학생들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희망을 주셨고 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카톡을 이용하여 질문을 받아주시는데 직접 답변해 주시는 것을 보고 정말 많은 학생들을 위해 신경 써주신다고 느꼈습니다. 임태성 교수님께서는 평소에 질문을 받아주시는 것 외에도 기출문제 풀이반을 강의하시는데 정규 수업 시간에 듣는 내용을 아울러 임태성 교수님만의 노하우를 배우는 핵심 강의를 통해서 복잡한 내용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꼭 가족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친구들을 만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과 공부로 지친 정신을 하루 정도는 마음 편히 갖고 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편입을 준비하면서 누구에게나 슬럼프가 오기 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슬럼프가 있을 때마다 억지로 공부하려 하지 않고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할애하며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풀곤 했습니다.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것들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칠월에 편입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공부할 시간도 부족해 슬럼프 같은 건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매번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가끔 힘들고 지칠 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말 하루 정도는 푹 쉬고 논 적도 있습니다. 이럴 때 괜히 공부를 안 했다는 자-, 죄책감을 느끼며 자신을 옥죄기보다는 오늘은 열심히 공부한 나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마음 편히 푹 쉬고 다음 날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수업이 없는 주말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잠도 많이 보충했습니다.
생활비와 학원 등록비를 벌어야 해서 아르바이트를 병행했습니다. 공부량이 많아지면서 시간 관리를 잘 못한 탓에 상위권의 성적을 유지하다가 여름에 처음으로 성적이 뚝 떨어지는 경험을 하고 절망감이 컸습니다. 그때 혼자서 묵히지 않고 교수님들과 저의 고민을 상담했고, 교수님들은 여태까지 열심히 해온 게 사라진 것이 아니고 특정 파트가 조금 약한 것뿐이니 원래 하던 대로 열심히 하고 약한 부분은 천천히 보완해 나가면 된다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며 공부했습니다. 그 결과 성적은 다시 오르기 시작했고 십이월 달에 정점을 찍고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힘들 때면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며 힘을 얻을 수 있는 값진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편입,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 시험이지만 끝까지 자신감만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모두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실제 시험장에서만 시험을 잘 보면 된다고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모의고사 점수가 너무 낮게 나왔다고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항상 겸손하셔야 됩니다. 저는 한양대학교와 중앙대학교를 최초 합격했으나 국민대와 단국대를 추가 합격했습니다. 시험이 쉬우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에게도 다 쉽습니다. 시험이 쉽다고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입시험이 끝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저는 가장 자신 있었던 한국외대 시험을 망쳤을 때 그 순간에는 정말 힘들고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것 같아서 많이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이 중앙대학교와 한양대학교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학원에 홀로 돌아와 마지막 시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곳 모두 최초 합격했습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편입 공부를 하는 순간만큼은 정말 힘들겠지만 이러한 노력으로 얻는 합격이라는 행복은 힘들었던 순간도 행복했던 추억으로 바뀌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합격해서 이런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과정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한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힘든 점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러다 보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마음과 체력을 유지해서 끝까지 열심히 하는 학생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름에 날씨도 덥고 점수도 크게 하락하여 속으로는 힘들었지만 그럴 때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잃지 않았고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공부했습니다. 현재 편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해커스 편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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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